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성도님 얼굴만 봐도 힘이 납니다.
성도님 얼굴만 봐도 힘이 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치유와 기도 스무 번째 말씀입니다. 생명수를 마셔야 살아납니다. 생명수를 마셔야 살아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에스겔 선지자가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수 환상을 보게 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생수는 목이 마려울 때에 우리의 갈증을 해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메마른 대지를 적셔주고 온갖 만물을 소생케 하는 역할도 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이 생명수는 은혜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은혜가 우리의 삶에 가득히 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이 생명수의 근원이 어디에서부터였는가 라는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이 천사에 의해서 어디론가 끌려가게 되었는데 성전을 보게 된 거예요. 성전. 당시 예루살렘 성전이 존재했을까요? 존재하지 않았을까요? 자, 에스겔 선지자는 바벨론 포로기 때 바벨론에서 활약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에스겔 선지자가 활약했던 이 때는 이미 예루살렘은 완전히 패망하고 말았습니다. 예루살렘이 패망할 때에는 예루살렘 성전도 다 무너져 버린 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새로운 성전을 보여주셨던 것이죠. 그리고 그 성전에서부터 생명수 샘이 흘러나오게 되는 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이 생명수, 은혜라고 하는 이 주제는 성경 전체의 핵심 주제입니다. 창세기 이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에덴 동산에서부터 생명수가 흘러나오게 되었죠. 에덴 동산이 근원이 되어서 네 개의 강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비손강, 기혼강, 힛데겔강, 유브라데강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으로부터 흘러나온 그 생명수가 네 개의 강줄기를 타고 온 땅에 생명을 공급해 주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죠.
또 요한복음 오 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 않게 만드시는 생명수가 되신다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근원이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목마르게 하지 않게 하시는 분이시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은혜를 경험해야 한다는 말씀인 것이죠. 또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면 사도 요한이 새 예루살렘에 대한 환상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 새 예루살렘 거리를 가로지르는 생명수가 있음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생명수로 인해서 이 새 하늘과 새 땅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그러한 곳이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생명수라는 개념은 성경의 가장 중심 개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생명수는 회복을 의미합니다. 은혜를 의미합니다. 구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생명수가 우리에게 흘러 넘쳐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이 생명수가 어디로부터 흘러나왔습니까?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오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고 예배를 상징하는 것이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야만 우리의 삶에 회복이 오고 어둠의 권세, 죽음의 권세가 다 떠나가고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생명수를 얼마나 경험해야 할 것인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경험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보면 나와 있습니다. 삼 절을 보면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면서 이 생명수, 이 샘물이 성전의 동쪽으로, 동쪽으로 흘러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게 그 물을 건너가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천척은 약 오백오십 미터 정도의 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척까지 가서 에스겔 선지자가 어, 거리를 이렇게 이 한 사람이 거리를 재보니까 발목까지 이 물이 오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 절을 보면 천사가 다음 천척만큼 가서 또 깊이를 재게 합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무릎까지 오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천척에 가서 깊이를 재보니까 허리까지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을 보면 그 다음 천척에 가서 깊이를 재보니까 머리를 넘어서 헤엄쳐야 할 깊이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의미는 하나님의 그 생명의 샘으로, 샘으로부터 흘러나온 그 물이 우리의 온 몸을 적실 수 있을 정도로 은혜의 이 도가니 안에 우리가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발목까지 오는 은혜로 살 수 없다는 것이죠. 발목까지 오는 은혜로 우리는 만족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허리까지 오는 은혜로 만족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이 흘러 넘칠 정도로 우리는 그러한 은혜의 도가니 안에 우리가 들어가서 그만큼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의 삶에 회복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야 한다는 거예요. 흘러 넘치기를 사모해야 한다는 거예요. 발목 정도 오는 것으로 아, 생명수샘을 경험했구나, 그렇게 만족하지 말라는 것이죠. 허리까지 오는 것으로, 무릎까지 허리까지 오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생명수를 우리가 충만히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경험하는 그러한 깊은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워치만 리가 그랬다고 하지 않습니까? 워치만 리는 과거 문화혁명 이전에 중국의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큰 지병이 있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도 사도 바울처럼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기도하다가 꿈을 꾸게 되었는데 양쯔강에서 배를 타고 어디로 가는 꿈을 꾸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배 앞에 커다란 바위가 막고 있어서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여 주셨다고 합니다. 워치만 리, 내가 이 바위를 치워주랴, 아니면 물이 불어나서 뛰어 넘어가게 해주랴. 워치만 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바위를 치워주면 또다시 큰 바위가 나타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고 합니다. 주님, 이 바위를 뛰어넘어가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잠이 깬 것입니다.
워치만 리가 꿈에서 깬 이후에 내가 꾼 꿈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어떤 메시지를 나에게 주시고 싶어 하시는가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깨닫게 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지금 내 이 병을 고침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은혜로 사는 것이다. 은혜로 사는 것이다. 내 병이 고침받았다고 해서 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이 병에 고침을 받았다 할지라도 또, 또 다른 질병이 올 수도 있고, 질병의 문제가 해결되었다 할지라도 다른 문제가 얼마든지 나에게 올 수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이거 고쳐달라, 이거 해달라 그렇게 기도하기보다는 오히려 그러한 고난과 질병과 그 어려움의 문제들을 뛰어넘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큰 바위와 같은 것을 만날 때가 있죠. 그것이 때로는 질병일 수도 있고 또 가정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일 수도 있고 경제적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인생 살아가면서 그러한 문제들은 언제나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마치 불청객처럼 원치 않지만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들을 우리는 날마다 경험하죠. 그럴 때마다 우리가 낭망하고 절망하고 그렇게 하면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겠습니까? 그런 인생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그 어려움의 문제들을 뛰어넘어가 버릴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유익한 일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발목으로 오는 그 은혜로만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주일날 주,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마음의 어떤 감동 그 정도 받았다, 거기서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더 큰 은혜의 단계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 단계로 점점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릎까지 오는 단계로 머물러서도 안 됩니다. 허리까지 오는 단계도 안 됩니다. 우리의 키를 넘을 수 있을 정도로 은혜로 푹 젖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그 어떤 어려움이 와도 인생에 풀 수 없는 그런 숙제가 우리에게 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 절에서 십이 절 마지막까지 말씀을 보면 이 생명수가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이 생명수는 살아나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생명수로 인해서 세상이 살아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유대 광야에 변화가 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온 생명수에 의해서 척박하고 메말라 있는 그 유대 광야에 나무들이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쩍쩍 갈라졌던 그 땅이 비옥한 땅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서 나무들이 자라는 그 나무들은 사시사철 잎이 시들지 아니하고 열매가 끊이지 않는 그러한 나무들이 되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각종 과실나무가 있었고 그 과실나무의 열매는 맛이 있었고 그 잎사귀들은 약재료로 사용될 만큼 그 유대 광야, 척박한 그 땅이 회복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죠. 또 그 생명수 샘은요, 죽음의 바다인 사해까지도 변화시키고 있다는 것을 에스겔 선지자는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사해에 가면 염도가 굉장히 높아서 거기는 생명이 살지 못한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거기에는 물고기가 없어요. 사해 바다는 물고기가 없어요. 그런데 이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그 물이 유대 광야를 적셔서 유대 광야를 변화시키더니 그 사해 바다까지 흘러가서 사해 바다가 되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부들이 많이 몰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부들은 그곳에서 많은 물고기들을 잡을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변화가 아닐 수 없는 것이죠. 이 생명수는 바로 이러한 생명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땅도 살아나게 하고 바다도 살아나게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이 생명수는 우리의 모든 어둠의 문제들, 멸망에 이르게 하는 그러한 모든 문제들을 다 해결해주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 생명수의 이, 이, 이 생명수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이죠. 바로 성전에서부터 이 생명수가 흘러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생명수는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왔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에 이러한 생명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우리를 살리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질병과 아픔과 고통, 어둠의 문제, 절망의 문제, 이러한 모든 것들을 변화시켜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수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바로 이러한 생명수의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을 살려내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수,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생명수 샘이 흘러 넘쳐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사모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넘치도록 생명수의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 생명수는 우리의 질병들, 세상에서는 고치기 어렵다고 그렇게 말하는 그 질병들까지도 다 고쳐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그 생명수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하게 되면 우리의 내적인 상처들, 절망감, 좌절감, 죄책감, 뭐 여러 가지 내면의 문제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모든 문제를 어떻게 해결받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치유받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은혜로만 그것을 치유받을 수 있는 것이죠. 생명수로만 그것을 치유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바로 이러한 생명수의 샘이 가득 넘쳐서 우리의 모든 질병도 다 고침받고 삶의 모든 그러한 고난과 어려움의 문제들도 다 해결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할 때 주여, 우리에게도 생명수 샘으로 가득 적셔, 적셔 주시옵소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성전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생명수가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모든 질병들도 고쳐주시는 은혜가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생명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이 밤에 우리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 성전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생명수를 보면서 그 생명수가 어떠한 역사를 일으켰는지를 하나님